2019학년도 고2 3월 모의고사 23번 제목 시험 대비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In the 1930s, 1930년대에요. The work of Sigmund Freud, 심리학의 아버지격이죠. 엄청나게 이제 오래되신 분이고 유명한 사람인데, 그래서 뒤에도 부가 설명이 콤마 콤마로 들어갔습니다. 뭐라고 불리냐면요. The father of psychoanalysis니까 정신분석의 아버지격으로 불리는 지그먼트 프로이드의 어떤 작업이, 즉 연구가 began 시작됐대요. 뭐 하기 시작했다? To be widely known, 널리 알려지고 and appreciated니까 인정받기 시작을 했대요. Less well known이 지금 도치가 일어났어요. 이런 문장은 당연히 서술형으로 상당히 괜찮고요. 좀 이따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가 사실은 주격보의 형용사예요. At the time은 부사일 뿐이고요. 전명구. 얘가 동사고 얘가 주어죠. 주어가 너무 길었어요. 그래서 뒤로 보낸 격입니다. 그래서 the fact was less well known이니까 어떤 사실은 덜 알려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사실이 덜 알려져 있었다. 그 당시에. 근데 그 사실이 뭔지 보니까 동격 that으로 다시 설명하고 있죠. 어떤 사실이냐면 프로이드가 had found out이니까 발견해냈다라는 거예요. 사이에 또 부사 끼워 넣습니다. Almost by accident니까 거의 우연의 일치로 우연히 우연히 발견하게 됐는데 뒤에가 의문문으로 목적어 문장을 걸었죠. How helpful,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알아낸 거예요. His pet dog Jofi니까요. 그의 애완견인 조피가 was 도움이 됐는데 얘가 주격 보어죠. 그러니까 간접 의문이랬어요. 그렇죠? To his patients니까 아, 환자들에게, 그의 환자들에게 조피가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우연히 나중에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조끼가 정신분석 이 사람의 강아지예요?
음? 프로이드의 강아지인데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딸이 선물을 해준 거예요. 나이가 좀 지긋이 들었을 때. 아버지께서 이제 좀 적적하시니까. 그냥 가봅니다. He had only become, 그는 오직 됐대요. A dog lover, 애호가가 된 거죠. 그렇죠? 강아지를 사랑하는 애호가가 됐는데 in later life니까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예요. 근데 그때가 언제죠? When Jofi was given, 조피가 선물로 주어진 거니까 조피를 받았을 때라고 좀 의역할게요. To him, 그에게 조피가 선물로 되었을 때, by his daughter Anna니까요. 딸인 안나가 선물을 해줬을 때 이제 나이가 들어서 강아지를 좋아하게 된 거죠. The dog, 그 강아지는요, sat, 앉아있고는 했대요. 그렇죠? In, sat in, 앉아있었던 건데, 어디 왜요? On the doctor's therapy sessions니까요. 의사 선생님의 치료 기간 동안에 계속 앉아있었던 거예요. 즉, 치료실에 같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요, 프로이드는 discovered, 발견했대요. that 이하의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His patients, 그의 환자들이 felt, 느꼈다라고요. Much more comfortable 이네요. 훨씬 더 편안하게 느꼈대요. 뒤에 분사구문 나왔어요. 뭐 하면서? Talking, 이야기하면서 훨씬 편안한 느낌을 가졌대요. About their problems, 그들의 문제들에 대해서요. 근데 조건이 걸리죠. If the dog was there, 조피가 거기 있었을 때만요. 그렇죠? 그러니까 강아지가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걸, 그러한 효과를 프로이드는 나중에서야 알게 된 거죠. 그렇죠? 그리고 some of them, 그 환자들 중 일부는 even, 심지어는 preferred, 선호했대요. 뭐 하는 것을요? To talk, 말하는 것을 선호했죠. 누구에게? To Jofi, 조피에게, 강아지에게, 즉 의사 선생님한테 말 거는 것보다 강아지야 오늘 나 뭐 했다 막 이런 식으로 혼자 말하는 걸 더 좋아했다는 거죠. Rather than the doctor니까 의사 선생님보다요. So 프로이드는 noted, 알아차린 거죠. that 이하를요. 부사절 먼저 걸립니다. If the dog sat near the patient, 강아지가 환자 근처에 앉아 있을 땐 the patient, 환자가 found, 발견했어요. 가 목적어고요. Easier, 목적격 보어죠. 얘기가 진짜 목적어고요. 그래서 find it easier, 더 쉽다라는 사실을 발견했대요. To relax, 편안하게 쉬는 게, 그러니까 좀 몸을 이완시키는 게, 긴장을 푸는 게 더 쉬워진다라는 사실을 발견을 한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또 조건문 걸리죠. If Jofi가 sat on the other side of the room이니까 방의 반대편에 앉아 있었을 때는, 즉 좀 환자는 멀었을 때는 the patient, 환자는 seemed more tense, 좀 더 긴장을 하고 distressed니까 약간 고통스러워했대요. 괴로워했대요. 됐습니까? 그 다음 볼게요. He was surprised. 그는 놀라게 됐어요. 뒤에 원인과 이유가 to부정사로 나왔죠. 프로이드가 왜 놀랐냐면요. Realized, 깨달아서 놀란 거죠. that 이하를. 조피가 seemed 보였기 때문에 그래요. To sense this니까 이것을 역시나 느낀 거예요. 아, 환자들은 내가 옆에 있는 걸 좋아하는구나. 조피도 그걸 느꼈다라는 걸 프로이드가 알게 돼서 깜짝 놀란 거죠. 동물들도 느끼는구나 해서. So the dog's presence, 개의 존재는 was especially, 특히나 calming influence니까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영향을 끼쳤대요. On child and teenage patients니까요. 어린아이나 10대 청소년들에게 훨씬 더 효과가 좋다라는 것을 이제 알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제 변형 문제 어법 잡아드리고 다른 변형 문제 잡아볼게요. 우선은 begin은 ing도 잡을 수 있죠? Begin 괜찮습니다.
Why do ly 빠지면 안 돼요. 그리고 pp의 과거분사로 병렬구조 잘 지켜주세요. 하나라도 뭐 appreciating 되면 안 돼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밑줄 쳐도 틀리지 않고요. well known. 수일치 주의하시고요. were가 되면 안 되는데 사실 여기 복수 명사 형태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없어서 그렇긴 하지만 도치가 일어나면 항상 수일치 문제는 같이 딸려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그 뒤에도 괜찮아요. 어법 문제 왜 괜찮냐면 the fact가 동격 that을 받았어요. 그렇죠? 얘는 그래서 which가 안 됩니다. 동격 that과 which를 구분하는 방법을 항상 물어보죠. 그리고 여기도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뒤에가 목적어라는 걸 찾아내셔야 되고요. 간접 의문문은 의문사 주어 동사를 알아야 돼서 혹시라도 이 how helpful 사이에 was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의문사 끝나고 주어 나오고 뒤에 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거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helpful 이라는 것이 ly가 붙어서 부사가 되면 안 돼요. 얘 이형식 동사였습니다. 그리고는 여기도 수동태 주의하세요. was given이죠. giving이 아니라요. 접속사 대신에요. what이 되면은 안 되고요. 비교급 강조 또 나왔죠. very가 되면 안 된댔습니다. 뭐는 가능하다? much, even, still, far, a lot은 다 가능하다. 분사구문이랬어요. 얘는 오히려 과거 형태로 talked가 되면은 안 되고요. 근데 얘는 가능해요. 접속사 and 넣고 and talked는 가능해요. Prefer는 to부정사만 잡죠. 얘도 밑줄 쳐도 괜찮고요. Ing 안 돼요. 이 noti 그 뒤에 that도 what이 되면 안 되고요. 가목적어 주의하세요. it만 잡습니다. them 안 돼요. 진짜 목적어 to부정사만 잡습니다. Ing 안 돼요. 얘 the other이죠? 얘 another 되면은 안 돼요. Seemed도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ly 붙을 수 없고요. Surprised죠? Ing 안 됩니다. 뒤에 to부정사 괜찮고요. 접속사 대신이니까 what 안 되고요. Coming도 밑줄 쳐도 괜찮아요. 현재 분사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다른 변형 문제 일단 글의 순서부터 나눠봅시다.
첫 번째 단락은요, 여기 부분부터 안나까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눠주시고요. 마지막 단락 이렇게 나눠주시면 됩니다. 문장 삽입도 볼게요. 문장 삽입은 이 부분이요. 요거 문장 삽입 봐주시고요. 서술형 하나 잡아봅시다. 서술형은 당연히 아까 얘기한 도치 문장. 오! 이요! 죄송합니다. 형광펜이 안 되네요. 됐습니다. 그리고 얘는 일치 불일치 문제 주의해 주시고요. 내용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되고 지칭어 주의하세요. 프로이드를 뜻하는지 환자를 뜻하는지. 됐습니까?